모바일에서 쇼츠를 올릴 경우 세 번째 방법만 PC에서 음악 추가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쇼츠 영상 음악을 PC에서 추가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쇼츠는 보통 휴대폰에서 업로드할 때 음악을 바로 검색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동영상에 음악을 넣지 않은 경우 추후 PC에서 음악을 추가할 수도 있는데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무료 음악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쇼츠 영상 업로드할 때 음악 넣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모바일 기준이고 삼성폰인데 제 휴대폰을 캡처한 내용입니다. 자, 홈화면에서 유튜브 앱으로 들어가시고요. 자, 하단 보시면 플러스 표시 있을 겁니다. 자, 맨 위에 있는 쇼츠 동영상 만들기를 누르면 되는데요. 자, 하단 촬영을 누르게 되면 바로 쇼츠 영상을 촬영합니다. 자, 왼쪽에 클립을 눌러서 선택하셔도 되는데요. 보통 촬영을 많이 합니다. 자, 촬영을 시작하게 되면 15초나 60초 이내로 해서 멈춤을 하시면 되겠죠. 자, 끝난 다음에 상단에 있는 사운드 추가를 누르겠습니다. 자, 사운드를 검색도 가능하고 추천이나 인기 사운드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자, 원하는 음악을 선택하게 되면 오른쪽에 화살표가 나오고 이걸 누르게 되면은 자, 상단에 음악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완료가 됐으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체크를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때 다시 뭐 음악을 조정하거나 텍스트 타임라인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확인하시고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자, 중요하게 마지막으로 이제 제목이랑 공개 상태 설정하면 되는데요. 제목은 제가 스타벅스 머그컵이라고 입력했고요. 자, 내려보면은 공개 상태를 비공개로 했는데요. 나중에 고칠 수도 있기 때문에 비공개로 해서 일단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쇼츠 동영상 업로드를 누르게 되면은 자, 업로드가 완료가 되고 이렇게 동영상 보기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유튜브 쇼츠 영상 업로드할 때 음악을 넣지 않은 방법입니다. 음악을 들어가지 않고 원래 영상 찍었던 소리가 그대로 들어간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동일하게 들어가시고요. 하단에 플러스는 동일합니다. 자, 쇼츠 동영상 만들기까지 똑같고요. 하단에 촬영을 하고 이제 멈출 텐데요. 자, 이번에는 상단에 사운드 추가를 누르지 않습니다. 바로 오른쪽 하단에 체크만 누르면 되고요. 자, 혹시 사운드를 다시 넣고 싶으면 왼쪽 하단에 사운드 누르시면은 다시 선택하면 넘어가고요. 자, 사운드 선택 안 할 거니까요. 다음 바로 누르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제목 스타벅스 머그컵 2라고 만들었고요. 자, 내리면은 요거 똑같이 비공개 한 다음에 쇼츠 동영상 업로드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유튜브 쇼츠 영상 음악을 PC에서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 세 번째 방법을 해야지만 PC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유튜브에 똑같이 들어가시고요. 자, 하단 플러스 똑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쇼츠 동영상 만들기가 아니라 두 번째 있는 동영상 업로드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이때 되면 미리 찍은 영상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영상을 촬영할 수가 없고요. 미리 찍어놓은 영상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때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세로 형태고 길이가 60초가 넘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휴대폰으로 60초 이내에 영상을 찍어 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영상 길이도 이렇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60초 이내로 조정이 가능하니까요. 확인하시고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자, 우측 상단에 다음 누르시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사운드라든지 기타 변경도 추가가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PC에서 바꿀 거니까 바로 다음 누르겠습니다. 자, 제목 동일하게 넣을 텐데요. 자, 스타벅스 종이컵이라고 만들었고요. 자, 비공개하시고 쇼츠 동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유튜브 쇼츠 영상 음악을 PC에서 추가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로 접속을 했는데 PC 화면이고요. 우측 상단에 계정 아이콘 누르시게 되면은, 자, 두 번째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있죠. 눌러서 들어가신 다음에, 자, 왼쪽에 두 번째 항목 보시면 콘텐츠라고 있을 겁니다. 내가 올린 모든 콘텐츠가 여기 나오니까요. 이 상태에서, 자, 상단에 있는 필터를 누른 다음에 공개 상태 설정하시고요. 아까 비공개로 업로드를 했죠. 그래서 비공개 선택하시고 적용을 하셔야겠죠. 자, 이렇게 나오면 끝이 아니라 날짜가 있는 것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최신 날짜로 정렬이 됩니다. 이건 올린 옛날부터 정렬이 되어 있는데 한 번 더 눌러서 최신 날짜로 정렬을 해야 지금 업로드한 영상들이 나오겠죠. 자, 화면에 스타벅스 머그컵, 스타벅스 머그컵 2가 나오는데요. 스타벅스 머그컵 2를 눌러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목이나 설명, 그 다음에 재생목록 등을 설정을 해야겠죠. 자, 이렇게 임의로 제가 설정을 했고요. 저장을 누른 다음에, 자, 중요한 편집을 해야 되죠. 자, 편집기로 들어가겠습니다. 편집을 눌러서 음악을 변경해야 됩니다. 자, 오디오 항목이 있을 텐데요. 이게 오디오 항목이 회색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 플러스 눌렀을 때 오디오 트랙을 추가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자, 이건 왜 그런가? 자, 쇼츠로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자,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PC에서 음악을 추가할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자, 스타벅스 종이컵 나중에 올라온 게 나와 있죠. 아까 올라갈 때 동영상 업로드로 한 영상만 가능합니다. 쇼츠 동영상 만들기로 업로드한 영상이 아니라 동영상 업로드로 한 영상만 가능합니다. 자, 눌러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제목, 설명, 재생 목록 설정하시고 저장 누르시고 편집기 똑같이 누르겠습니다. 자, 요번에 오디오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오디오 추가가 되죠. 자, 음악들이 쭉 나옵니다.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음악을 선택하시고 한번 누르게 되면 음악이 나옵니다. 플레이가 나오면은 스피커를 통해서 음악을 들을 수가 있고요. 자, 음악 듣고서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자, 추가 항목이 여기 있으니까 누르시게 되면은 하단에 오디오 트랙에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확인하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저장을 누르게 되면, 자, 변경사항을 저장했습니까? 이런 메시지 나오고요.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자, 콘텐츠 눌러서 다시 한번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편집한 영상들이 쭉 나오고요. 자, 스타벅스 종이컵 여기 있죠? 메뉴에 보면 수익 창출 공개 상태인데 수익 창출을 사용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문제되는 사항이 있냐고 물어보는데요. 해당 사항 없음으로 선택하시고요. 자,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공개 상태도 아까 비공개를 했는데 공개나 예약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유튜브 쇼츠 영상 음악을 PC에서 추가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익 창출이 가능한 경우 모바일 쇼츠에서 음악을 넣은 경우에는 요건 미충족이 납니다. 자, 보시면은 첫 번째 어떤 스타벅스 머그컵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건 미충족으로 나와 있죠. 물론 수익 창출이 가능해야 됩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자, 선택한 음악이 다 저작권이 걸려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 요건 미충족, 그러니까 수익 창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스타벅스 머그컵 2 같은 경우에는 쇼츠에도 올려도 했지만 이거는 내 음성이라든지 소리가 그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하지만은 음악 추가나 변경은 불가능한 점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새로운 형태의 60초 이내로 동영상을 업로드할 경우 자동으로 쇼츠 영상으로 적용이 됩니다. 동영상 업로드로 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